가해자의 할아버지가 내게 남긴 욕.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가해자의 할아버지가 내게 남긴 욕. 무대에 조명이 비친다. 피해자 피와 가해자가 캐릭터가 등장한다. 가해자는 과장된 모습으로 시선을 끌며 입을 열고 피해자는 무심한 표정으로 대응한다. 가 사리스럽게 웃으며 아, 너 여기 있네. 너의 할아버지가 내게 남긴 욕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알아? 이런 놈아. 하고 외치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 피 한숨 할아버지는 그런 걸 남기지 않으셨어. 가 희희덕거리며 그러니까 너를 잊지 못한다는 거지. 우리 관계는 정말 특별해. 내가 너를 위해 이렇게 애쓰는 거 다 보지? 주변에 있는 가해자들 쳐다보며 여기 있는 멋진 사람들이 다 내 적이다. 조명 전환. 멀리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린다. 소음기계로 인해 일상 대화에 끼워 넣어 말하는 장면이 연출된다. 소음기계 신음소리를 내며 그녀가 다가온다. 그게 뭐야? 하고 멀리서 외쳐주지. 가 비웃으며 마치 연인이 그리워서 껴안고 싶어하는 것처럼 이렇게 속삭이니 더 흥미진진해져. 피 무관심하게 난 관심 없어. 너희가 별로 안 보여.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